증폭하지 말고 장비 옵션 변환하면 2초 찍는다고? 장비 옵션 변환 어차피 못해. 왜냐하면 검은 연옥 이번 주 거 다 했고 변환할 재료 딱 한 번 할 재료밖에 없어. 그리고 그 변환하다 해서 그 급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일단 변환 한 번이라도 해보자고. 종말의 시간 증추를 크증추로 바꾸면은 데미지 많이 올라가. 아, 보장을? 그래. 야, 크증 뜨면 4억으로 뻘돈한 돈으로 여러분들 이벤트나 합시다.
그렇게 겁낼 필요는 없지 않아? 친하게 지내자고.
어때? 어, 맞다, 이거 있다. 279면은 몇 번이지?
가끔은 지하 연구소의 눅눅함 정도.
165 곱하기 2 하면 330인가? 그치? 그러면 이거 좀만 노가다에 330에서 두 번 돌려보자. 인정?
A few moments later.
가보자. 아, 제발. 됐지? 갑니다. 첫 번째 갑니다. 제발 크지? 제발. 어! 야, 이거 한 방에 나왔는데? 그것도 19로? 17로 나온 것도 아니고? 뭔데? 아니 이거 씨 뭐야? 맞아 이거? 오케이. 와, 잠깐만. 야, 이러면은 나 반지를 한 번 더 해봐야 되는 건가? 그럼 얘가 6, 8. 나 이제 힘지 바꿔야 되네. 얘 힘지네. 그러면 힘지가 8이니까. 그치? 얘 6, 4, 4니까 8이니까. 모든 걸 최적화를 했을 때 뭐가 제일 좋은지 보자. 잔향까지 다 했다는 가정하에 이게 솔직히 그냥 무조건 이걸로 가야 되잖아 지금. 고정 다 풀고 가장 최적화는 이게 맞잖아 지금 이거. 그러면은 얘는 그냥 바지는 무조건 힘지 가야 되네. 어차피 그곱을 가야 되는 거니까. 얘는 힘지 가야 되고 얘가 모공 가야 되는 게 맞는 거네. 이 세팅을 하면 추뎀이 좀 높다고? 근데 추뎀이 높아도 가장 데미지가 잘 나오나 보네. 아, 전부 다 90%대고 나오는구나. <gasps> 밸런스가 지리긴 하네. 제일 마지막 세팅으로 가면 봐봐, 밸런스가 다 90대야. 맞지? 밸런스 개질이네 진짜. 이 상태로 가면. 아, 근데 이게 나오겠냐고. 씨, 이거 한 방에 나온 것도 감사한데. 아, 물마독. 아, 씨. 그래도 아까 그 뭐지? 보장으로 올라가긴 했어. 아, 근데 눈동자 언제 모으냐. 개최악이네. 일단 그래도 한번 때려보자. 요거 다음에
시끄럽군.
이거 가지고
생의 마지막 달빛으로 슬프구나.
들어갔나? 이게 제대로 들어간 거 맞나? 별로 안 나온 거 같지? 평소보다? 1분이 1조 9,100원 나왔었거든? 근데 이게 수문장빨로 데미지가 좀 달릴 것 같긴 한데.
생의 마지막 달빛으로 슬프구나.
올랐네. 1조 9,100억 나왔는데 1조 9천 거의 많이 엄청 많이 올랐네. 와, 이러면은 진짜 더 간절해지는데, 그치? 이러면은 정말 급업이 존나 간절해지네.